주님이 원하시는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루를 살아도 그 하루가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아야 되는데 그 하루하루가 하나님 앞에 죄를 쌓아가는 어리석은 인생 되지 말게 하여 주시고, 그 하루가 하나님 앞에 선을, 하나님 앞에 의를, 하나님 앞에 온전함을 쌓아가는 한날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일이 옳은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살며 하나님께 값지게 그 시간을 살았다고 고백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간구하옵기는 아픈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병원에 있는 이들, 이제 치료받고 있는 일, 그리고 치유받고 있어야 될 사람들, 그리고 회복해야 될 사람들을 주께서 한 명 한 명 다 기억하시사 하나님 그들의 병상을 찾아가 주시고 그들의 마음을 찾아가 주시사 주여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픈 자와 약한 자에게 하나님이 힘이 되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열왕기하 구 장에 있는 말씀 함께 봅니다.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가 되고요. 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열왕기하 구 장 이십일에서 이십육, 예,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요람이 이르되 매우 찾으셨어요? 네. 열왕기하 열왕기하 구 장 이십일에서 이십육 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요람이 이르되 메우라 하매 그의 병거를 메운지라. 이스라엘 왕 요람과 유다 왕 아하시야가 각각 그의 병거를 타고 가서 예후를 맞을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토지에서 만나매 요람이 예후를 보고 이르되 예후야 평안하냐 하니 대답하되 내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이 있으랴 하더라. 요람이 곧 손을 돌이켜 도망하여 아하시야에게 이르되 아하시야여 반역이로다 하니 예후가 힘을 다하여 활을 당겨 요람의 두 팔 사이를 쏘니 화살이 그의 염통을 뚫, 꿰뚫고 나오매 그의 병거 가운데에 엎드러진지라.
예후가 그의 장관 빗갈에게 이르되 그 시체를 가져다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밭에 던지라. 내가 기억하려니와 이전에 너와 내가 함께 타고 그의 아버지 아합을 쫓았을 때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그 일을 예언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이 토지에서 내게 갚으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의 시체를 가져다가 이 밭에 던질지니라 하는지라. 아멘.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복수라는 것은 그렇게 썩 좋은 단어는 아닙니다. 사실은 어, 불편한 단어이기도 하지만 그런데 너무 원하는 단어이기도 한 게 바로 복수라는 단어죠. 왜냐하면 원한이 없는 사람이 있고 서운함이 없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 내 서운함에 대해서 누군가 갚아주기를 원하기보다 그 서운함에 대해서 나 스스로 갚기를 원하는 게 사람들의 마음이죠. 그게 인지상정이고요. 사실은 오늘 본문의 시작은 열왕기 상부터 시작이 됩니다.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 팔백오십 대 일, 아세라와 바알 선지자 팔백오십 대 일로 싸워서 영적인 전투에서 승리를 합니다. 그리고 팔백오십 명의 아세라 신상을 섬기는 자들과 바알 신상을 섬기는 자들을 제거하고 드디어 승리를 거두었고, 당시에 삼 년 동안 있었던 가뭄까지도 드디어 하나님이 없애주시며 북이스라엘의 종교적인, 영적인, 그리고 정치적인 회복을 꿈꾸게 됩니다. 근데 그때 엘리야에게 찾아온 것은 사실은 드디어 승리다라는 말이 아니라 드디어 너도 죽는다라는 단어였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그 시간에 도망을 갑니다. 이세벨이 나를 죽인다는 이야기를 듣자 엘리야는 도망을 가 로뎀나무 안에 안에서 이제 죽을 준비를 하고 있었죠. 근데 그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하시는 말씀이 복수였습니다. 엘리야에게 바, 이야기를 하십니다. 너의 때에 이루어지진 않겠지만 너 이후에 반드시 복수가 있을 것이다. 어떤 복수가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십니다. 아합 아람왕에서 하사엘이라는 이가 일어날 것이고 이스라엘에서 예후라는 이가 일어날 것이고 너의 제자로 엘리사가 일어나 이 모든 것을 완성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말을 들은 엘리야는 힘을 얻고 다시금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일어나죠. 그리고 그 일이 정말로 엘리야가 죽은 후 엘리사가 선지자가 되고 지금 등장하는 예후와 그리고 하사엘과 그리고 엘리사가 동반하여 드디어 그 일의 결과를 만들어내는 장면이 열왕기하 구 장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보자면 하나님의 철저한 복수라고 정의하고 읽어도 되는 것이 열왕기하 구 장에서 십일 장까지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전제되는 것은 복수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다가 시작이죠. 어떤 원망스러운 일이 있더라도, 어떤 서운한 일이 있더라도 그것을 여러분이 스스로 갚으려고 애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말에는 두 가지의 매우 중요한 단어가 되어 있는데, 하나님은 인간이 인간의 보복을 통해서 서로 간에 승전해 가고 그리고 성장해 가기를 원하지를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인간의 복수는 또 다른 복수를 낳을 뿐이지 그 결과가 결국에 좋은 결과가 되는 적은 단 한 번도 없기 때문이죠. 정권이 계속 바뀌면서 우리나라에도 대통령이라는 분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몇 대 대통령, 몇 대 대통령 얘기하는데, 죄송하지만 지금까지 있었던 대통령 중에 단 한 번도 제대로 평가받는 대통령이 없습니다. 그 양쪽 진영에서 서로 간에 비판하고 원망하는 소리가 더 많고요. 어느 순간부터는 서로 간에 보복에 대한 칼이 점점 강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한번 보복의 칼이 날선검처럼 움직이기 시작하면 정부의 요직뿐만 아니라 관계됐던 모든 사람들이 거의 학살당하듯이 정리가 되죠. 어느 시점에 이 복수의 칼날을 거둬야 될 때가 올 것 같긴 합니다. 그런데 그 방법이란 내용은 우리는 잘 모르죠. 중요한 건 그 복수를 내가 스스로 하고자 결정했을 때는 이미 또 다른 복수가 준비되고 있다는 것을 전제해야 된다는 거죠. 정치를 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일을 할 때 서운함이 없을 경우가 없습니다. 그 속상함이 나를 사로잡을 때 여러분의 마음속에 그것이 먼저가 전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 사람은 안 그럴 줄 알았는데, 저 사람은 그럴 줄 알았는데 라고 내가 예상했던 것이 완전히 깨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그 예상이 깨진 그 사람에게 내게 보복하거나 적당한 보상을 가질 수 있도록 내가 움직이지 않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 첫 번째로 말씀드린 이유대로 그 이유는 사람이 복수를 하면 또 다른 복수를 낳을 수밖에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한 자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반드시 복수해 주신다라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때와 그 시는 사실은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엘리야에게도 이야기합니다. 그때와 그 시를 명확하게 이야기하지 않았지만 그 복수의 칼날이 드디어 춤을 출 때가 온다라고 이야기하며, 더 정확히 말하면 그들이 너에게 잘못한 것에 대해서 내가 갚아줄게가 아니라 그들의 악에 대해서는 내가 반드시 응당한 대가를 치르게 할 것이라는 선포가 사실은 열왕기하 구 장의 이야기가 됩니다.
그래서 구 장의 이야기를 통해서 매우 중요한 장소가 나오는데 그게 바로 이십일 절이죠. 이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요람이 이르되 메우라 하매 그의 병거를 메운지라. 이스라엘 왕 요람과 유다 왕 아하시야가 각각 그의 병기를 병거를 타고 가서 예후를 맞을새 뭐라고 돼 있죠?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표지. 오늘은 본문에 매우 중요한 단어는 바로 이 단어가 됩니다. 나봇의 표지에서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는 것처럼 마치 예후에게 준비된 것처럼 북이스라엘의 왕과 남유다의 왕을 한꺼번에 만난 장소가 있는데 그 장소가 하필이면 나봇의 토지라는 거죠. 그리고 그 나봇의 토지에서 예후는 이스라엘 왕과 유다의 왕을 만나 둘 다 처단합니다. 그리고 나서 성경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죠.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예후가 그의 장관 빗갈에게 이르되 그 시체를 가져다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밭에 던지라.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기억하려니와 이전에 너와 내가 함께 타고 그의 아버지 아합을 쫓았을 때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그의 일을 예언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셨다는 거죠. 그들에 대한 대가를. 어떤 대가죠? 이십육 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거기는 조금 불편한 단어긴 하지만 우리가 줄을 쳐놓고 한번 다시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그 주제어는 여호와입니다. 하나님은 응당한 대가를 치르게 하실 겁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불편하게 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내 마음을 상했기 때문에가 아닙니다. 내가 보복하고 싶은데 그 복수의 칼이 하나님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들이 그렇게 당하는 이유는 그들의 악 때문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해야 됩니다. 내가 잘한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칭찬하실 겁니다. 그런데 나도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마땅한 대가를 치르게 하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그 어떤 사람도 하나님 앞에 그 피 흘림, 그 악함을 드러낸 사람들이 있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들은 그 피의 대가를 치르게 하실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좀 속상하고 원망스럽다고 해서 먼저 움직이지 마시고 여러분에게 서운한 사람, 여러분을 원망하게 만들었던 사람, 여러분을 힘들게 했던 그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어렵겠지만 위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움직이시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다시 선을, 공의를 세워가시는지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안에 어려움이 찾아올 때, 그리고 그 어려움을 가져다 준 이가 어떤 사람일 때, 그 사람에 대한 보복 심리가 나오는 건 당연한 겁니다. 얼마나 속상한지, 얼마나 억울한지 말로 할 수 없을 만큼 억울한 일을 당하는 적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 복수를 하나님이 해주리라가 아닙니다. 복수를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 아니라 악에 대해서 정당한 대가를 치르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그거를 깨닫지 못하면 끊임없이 우리는 복수의 복수를 낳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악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치르게 하시고 선에 대한 적당한 칭찬과 보상이 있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나는 믿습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세상의 악한 자들은 하나님이 반드시 대가를 치르고 응징하여 주실 것이며, 하나님 앞에 선한 이들은 반드시 충분한 보상과 기쁨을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나는 그 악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보상받은 자가 될 수 있는지 묵상하게 하여 주시고 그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 Let's get it, get it, get it.